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하고 있네. 아이고, 어떤 하얀 개랑 어떻게 이렇게 다를까? 음, 깜돌이. 음, 음, 음. 안녕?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갈까? <laughs> 일로와. 포획, 새끼야. 우리 뭉뭉이 엄마의 욕망 때문에 얼굴이 털뚱땡인 건 용서해도 발바닥이 털뚱땡이면 안 되겠지? 응? 발바닥이 털뚱땡이면 쪼르르 다니다가 미끄러져서 무릎이 안 좋아요. 너 가뜩이나 무릎 안 좋은데. 응? 슬개골 탈구되고 막 이러면 큰일 나? 그래서 오늘은 알지? 그런 표정 짓지 마. 되게 못생겼어 지금. 발바닥 구경 한번 해볼까? 못생긴 멍멍이? 자, 호이. 자, 봐봐. 봐봐. 이 보여줘봐. 털이 이렇게 가득 껴서 미끄러지면 어떡하려고? 이건 너무 위험해 멍멍이. 아이고 눈곱. 지금 발바닥 털을 밀 거예요. 네가 협조할 리는 없겠지만 해봅시다. 자, 해보자. 호이. 자, 발.
Nope.
<laughs> 알 좀 줘.
Nope.
아, 너 턱 들이댈래 자꾸?
Nope. Nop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야, 이거 잘라야 돼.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앉아. 자, 이렇게.
Nope.
<laughs> 얘 어떡하면 좋지 얘를?
Nope. Nope.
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너 지금 못생겼어. 엄마, 엄마의 욕망 때문에 못생겼단 말. 어, 털 잘라야 돼. 일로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세요. 나 입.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그러면. 알았어. 너 이럴 줄 알고 가위를 준비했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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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우웅 없어. 우웅 하지 않아. 우웅, 우웅 뭐야? 응? 아이고, 아이고. 우웅 뭐 그런 거 없어? 응? 우, 우, 응, 괜찮네? 괜찮지? 우웅 이런 거 없지? 그치? 어. 아, 그러면은 진동 없고 조용한 가위로 해줄게. 우웅, 어, 소리 안 나, 소리 안 나. 샥 소리밖에 안 나, 그지?
솜이는 예민하고 소심해서 <laughs> 미용기기를 들이밀면 자지러지니까 오빠가 가위로 해줄게요. 응? 나아졌나 해가지고 바리깡을 들이밀어 봤더니 아주 난리가 나는구나. 비켜 이 새끼야. 아우, 멍멍이 새끼. 아니, 가위는 느낌도 없잖아. 바리깡은 진동이 있다 치자고. 근데 가위는 괜찮잖아. 가위 뭐 있어? 가위 막 음, 뭐 이런 거 있어? 없지? 가위는 그냥 가위야.
Nope.
어, 깜짝이야. 가만히 있어. 혼나? 응? 근데 요렇게 하고 다니면 미끄러져서 무릎이 안 좋아요. 응? 세상 귀찮게 오빠가 어? 바리깡 놔두고 지금 가위로 이런, 너도 가위로 이런 짓을 해주면, 응? 너 혀, 혀 잘린다. 큰일 난다. 어, 혀 잘리면 엄청 아파요. 오빠도 잘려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올드보이라는 영화를 보면 말이야, 되게 아픈 거야 그거. 응? 아야해. 음, 어때? 좀 괜찮은 것 같지? 하다 보니까 막 진동 우웅도 없고 그냥, 그지? 오빠가 계속 말도 시켜주고, 응? 감히 발을 잡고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견뎌볼만 하지? 응? 다 너의, 아이, 가만히 계세요. 다 우리 개솜이의, 응? 건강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관절 건강을. 어, 또 물어, 물 뜬다, 물라 그랬지? 너 봤어? 너 이빨 나오는 거 봤어, 내가? 응? 그 이빨도 조그만한 게, 씨. 봐봐, 양쪽 발을 비교해봐. 어, 여기는 젤리젤리가 안 보이잖아. 근데 여긴 젤리젤리가 얼마나 잘 보여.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 여기도 금방 해, 금방. 오빠가 오랜만에 해서 감을 잃었었는데 다시 감을 찾았어. 금방 한다. 가만히 계세요. 너, 너 자꾸 이러면 엄마 보고 바리깡 들고 화장실 가서 무지막지하게 밀어주라고 그럴 거야. 오빠 자극하지 마. 오빠 성격 안 좋아. 오빠 지금, 어? 오빠 지금 재택근무 끝내고 지금, 응? 힘들게 일하고 있는데 오늘도 신입이, 어? 오빠 얼마나 힘들게 했는 줄 알아? 진짜 오빠는 하나만 하자. 앞발만. 아, 뒷발은 내일 할게. 앞발만 하자. 앞발만. 앞발만. 응? 오, 요것만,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좀만 잔털만 요렇게 할까. 아이고, 이뻐. 참아줄 수 있지.
Nope.
아우, 살 자른 줄 알았다, 이씨. 아우, 깜짝이야. 죽을래? 아우, 진짜 못 산다, 내가. 봐봐. 아우, 젤리젤리가 이쁘네. 야, 뒷발도 하자. 한 김에. 자, 뒷발도.
어디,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한 개에 다 할 거야. 마음이 바뀌었어. 한 입으로 두 말도 할 수 있는 거지, 사람이. 넌 말도 안 하잖아, 멍멍이라. 그러니까 오빠는 말을 하니까 한 입으로 두 말도 할 수 있고 하는 거야. 가만 있어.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발도 조금 해갖고. 누가 이렇게 콩알만하게 태어나래? 어? 걱정되게 더 컸어야지. 어? 어릴 때 오빠가 맛있는 거 얼마나 많이 줬어. 사료도 그냥 이것도 안 먹고 저것도 안 먹고. 어? 오빠가 어? 비싼 사료만 다 골라서 사줘. 어? 너무 안 먹으니까 비싼 사료 말고 막 이것저것 다 먹어보고자 막 지금은. 어? 해외에서 뭐 막 영어 써있는 비싼 사료도 사줬다가, 응? 막 어디야? 고지가 코앞이야, 멍멍이. 이렇게, 응? 반항하지 마. 넌 자꾸 이럴걸? 응? 오빠 지금 어? 재택근무 퇴근하자마자 지금 응? 또 개솜이 쓰다듬다가 젤리젤리가 안 보여가지고 응? 미끄러져서 무릎 다칠까봐 이렇게 해주는데 오빠 오늘 얼마나 힘들은 줄 알아? 진짜 오빠 숨도 못 쉬었어. 오빠 진짜 또 주무셨어. 회사에서 오빠 모토가 뭔 줄 알아? 최소한의 일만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자란 말이야. 응? 근데 말이야, 최소한 <laughs> 이제 오빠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가장 비효율적으로 일하는 거 알아? 진짜 우리 팀장님도 어? 오빠가 최소한의 일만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는 걸 아신단 말이다, 이놈아. 응? 네. 응? 일도 그렇게 하는데 돈 받고 하는 일도 그렇게 효율적으로 효율만 따지는 사람인데, 응? 멍멍이 털 자르는데 이런 정성을 하는 거 보면 팀장님 화내셔. 넌 일은 그렇게 하면서, 응? 멍멍이 발톱은 이렇게 잘라주냐고. 팀장님 진짜 서운해하신다 너 오빠한테. 진짜 팀장님 오빠 이러고 하는 거 보면 깜짝 놀라실 거다. 네가? 이러면서. 이거 보시면 팀장님이 오빠 평가 진짜 <laughs> 어? 너 평가 부셔버릴 수도 있어. 우리 팀장님이 너무 서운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받아! 다 됐다, 됐다. 아, 아, 젤리젤리 한번 보여주고 가, 카메라에. 다 했어요. 젤리젤리가 예쁘게 나온 솜이에요. 봐봐. 젤리젤리. 아이고 까매. 아이고 새까매. 젤리젤리. <laughs> 다 했다. 됐어. 꺼져. 발톱은 내일 할 거야. 왜? 발톱도 해? 딘 디리딘 디리딘 디리딘.
Nope.
<laughs> 그만하자, 그만해. 발톱은 내일 하자. 오늘 많이 했어 이미. 그지? 수고했어. 응, 내일 해, 내일 해. 그래, 알았어, 내일 해.
야, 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어디 슬금슬금. 야, 일로 와. 일로 와. 개루비 차례야. 아, 뭐 발톱이 별로 없어. 어휴, 착하다. 응, 우리 개수 이렇게 깜이 착해가지고 그냥. 응? 아, 가만히 있네. 아이고 편해. 아이고 끝나. 맛있는 거 줄게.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응? 응, 뭘 하든 말든 관심도 없고. 응? 하면 하나보다 가만히 있네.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수월해. 아이고 우리 까미가 세상 최고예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까미 착한 까미. 우리 까미가 세상에서 제일 착한 멍멍이에요. 그죠? 우리 까미가, 아이고 우리 까미가 세상에서 제일 순딩순딩한 멍멍이구나. 바리깡을 들이밀어도 가만히 있겠는데? 해볼까? 어머, 어머, 어머 순딩이. 아이고 순해요. 뭐야? 우리 까미는 가만히 있네? 너 가만히 있을 거야? 아이고 착해. 아이고 형 퇴근하고, 아이고 형 퇴근하고 피곤하니까 바리깡으로 얼른 자르세요 하고 가만히 있는 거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쁜 까미. 야 근데 야 가위가 나은데? 이거 잘 안 잘리는데. 아이고 착한 멍멍이. 아이고 착한 멍멍이 한쪽 발이 벌써 다 끝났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쁜 우리 멍멍이. 아이고. 응? 쟤 좀 좀 반성해 개솜 이 새끼야. 응? 여기 여기 금방 하자. 여기도 금방. 게루비. 응? 씩씩이는 너무 가만히 있어주니까 형이, 응? 집중하느라 말을 안 하게 하네. 쟤는 응? 형이 집중하니까 말을 안 하게 돼. 얼른 끝내려고. 쟤는 하도 난리, 몸 베베 꼬고 막 이빨 갖다 대고 난리 쳐갖고 이래. 누나는 응, 오빠가 말을 엄청, 형이 말을 엄청 많이 했거든? 근데 쟤는 너는 너무 착하고 순해가지고 마음대로 하세요 하고 있네. 아이고 어떤 하얀 개랑 어떻게 이렇게 다를까. 아유 우리 깜돌이.
응, 다 했어, 다 했어. 아이고, 다 했어. 찔리찔리, 찔리찔리 보세요. 아이고, 잘했어. 음, 음, 착해. 음, 고마워. 우리 루비는 참 착한 멍멍이야. 응? 왜 방에 안 들어가고 계속 형 눈치만 봐. 음, 말 잘 들고 예쁘게 누워있었으니까 먹을 걸 줘야 돼. 아이고, 간식을 줘야 들어갈 거예요. 아이고, 이쁘게 간식 줘야지. 따라. 간식. 아이고, 고생했어. 너 안 돼. 너 내일 생일이라 건강검진 받으러 가잖아. 넌 참어. 내일 줄게. 말도 안 들었잖아. 그리고 내일 줄게. 내일. 내일 먹자. 너는 건강, 건강검진 해야지. 난 또 이걸 언제 치우냐? 아, 나, 아, 나 다음 생에 꼭 개로 태어날 거야. 우리 집 개로.